미래학자 중에 엘빈 토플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엘빈 토플러라는 사람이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부의 미래라는 책인데요. 이 세상의 흐름을 가장 빨리 캐치하는 그런 조직이 어디냐면 가정, 학교, 그리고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조직 중에 기업을 선택했습니다. 기업이 이 세상의 흐름을 가장 빨리 읽어내고 그 읽어냄을 인해서 신속하게 대처하는 그런 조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일까요? 시대의 흐름을 읽어야 그 기업의 움직임이 곧 돈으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돈으로 연결되어야 그들이 이윤이 생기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들의 기업이 유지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마트에 가게 되면 제일 앞에 진열되어진 게 있는데요. 그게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제철 과일입니다. 지금 마트에 가면 이렇게 수박이 보입니다. 이렇게 겉은 초록고요. 또 마침 또 잘라놓은 것들인데 속이 빨갛게 익어 있는 수박. 원래 요즘 막 너무 많이 더워서 이제 마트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뭘 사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그냥 시원하게 그냥 에어컨 바람 쐬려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입구에 무엇이 있냐면 수박이 있습니다. 수박을 보고 아, 오늘 밤에 화채해 먹어야겠다 라고 해서 수박을 삽니다. 수박을 사면 이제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냐면 얼음을 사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깁니다. 더 시원하게 먹기 위해서. 근데 더 달게 하기 위해서 우리 또 무엇을 사야 됩니까? 사이다를 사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얼음과 수박과 사이다를 놓을 이쁜 그릇도 사야 됩니다. 또 그릇만 사면 됩니까? 화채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숟가락을 또 사야 됩니다. 더워서 잠깐 들어간 마트의 입구에 수박을 보는 순간 우리는 마트를 한 바퀴 이렇게 뺑 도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작은 마트도 이렇게 전략적으로 고객을 유치하고 있는데요. 대기업들은 얼마나 그것이 탁월하냐면 스포츠 브랜드 중에 나이키라고 있습니다. 나이키가 자기의 경쟁사가 어디냐고 물어봤을 때 고객들의 입장이라면 대부분 나이키의 경쟁사 하면 아디다스를 선택합니다. 근데 나이키는 좀 재밌는 대답을 했는데요. 그 경쟁사를 닌텐도라고 했습니다. 닌텐도는 어디냐면요, 이렇게 게임 만드는 회사거든요. 나이키는 사람들이 밖으로 나가야 그들의 제품이 팔리는데요. 게임 회사가 잘 되면 사람들은 밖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안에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들의 물건들이 팔리지 않게 되고 오히려 닌텐도 제품들만 팔리게 된다면 자신의 회사는 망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나이키는 동종업계의 경쟁사들을 본 것이 아니라 자신의 고객들이 사용하는 시간을 본 것입니다. 그 시간을 고객들이 어떻게 사용할까? 우리 물품을 사용할까? 아니면 다른 것들을 사용할까? 그렇다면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무엇일까? 동종업계가 아니라 게임업계라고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종로에 가면 대형 서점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두 개 중에 한 서점이 엄청나게 큰 결단을 하는데요. 전체적인 리모델링을 싹 했습니다. 어떻게 리모델링을 했냐면 도서관처럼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가운데 큰 의자를 놓고, 책상을 놓고 의자를 놔서 그 책을 쉽게 이렇게 뽑아서 그 도서관처럼 책을 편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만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서점에서 도서관처럼 공짜로 책을 본다. 망하자는 거죠. 그런데 그 도서관처럼 만든 서점의 매출이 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찾아와서 책을 꺼내서 읽어가면 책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심리가 있습니다. 읽다가 다 못 읽으면 그 다음이 궁금해서 그 책을 사서 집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책 욕심이 있는 사람들은 책을 다 읽어도 그것을 소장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앉아서 읽었던 사람들이 책을 하나 둘씩 사서 집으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서점은 매출이 오히려 올랐습니다. 그 서점은 무엇을 본 것입니까? 고객들의 시간을 본 것입니다. 동종업계의 많은 사람들은 책을 뜯어서 그 책을 보면 다시 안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서점은 그들의 시간을 확보한다면 자신들의 책을 사줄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책은 익숙하지 않은 곳에 사는 것이 아니라 익숙한 곳에 산다는 그런 전략들이 맞아떨어져 간 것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시간을 어떻게 함께 할 것인가, 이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작은 마트부터 시작해서 대기업, 그리고 서점, 이런 것들 잘 이렇게 좋은 매출들을 올리는 그런 곳들을 보면 시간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앨빈 토플러도 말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 시간, 우리는 어떠한 것에 집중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이 공부할 때 좋은 문제집을 이렇게 펴서 보게 되는데요. 문제집에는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맨 뒤에 정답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해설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문제집을 가져간 학생들이 좋은 점수를 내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문제를 푸는 방법을 몰라서입니다. 조금 쉽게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를 1, 2, 3, 4, 5 이렇게 세지 못하는 사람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숫자를 셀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학 문제를 못 푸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수학 문제가 어떠한 공식을 적용해야 될지 그리고 어떤 풀이 과정을 적용해야 될지 쉽게 말하면 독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영어도 알파벳 A, B, C, D, E를 대부분의 사람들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알파벳들이 모여있는 단어와 문장을 해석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것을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너 숫자 읽을 줄 알잖아. 알파벳 읽을 줄 알잖아. 그러니까 좋은 문제집 있으니까 풀어내 라고 한다면 그 선생님은 좋은 선생님일까요? 잘 인쇄된 문제집 그리고 가독성이 뛰어난 인쇄물을 주고 학생에게 야, 내가 최고의 문제집을 줬으니까 너는 좋은 점수를 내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일까요? 아닙니다. 좋은 선생님은요, 10번이면 10번, 100번이면 100번 아이가 그 문제를 풀어낼 수 있도록 시간을 같이 해주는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입니다. 세상도 이렇게 하는데요. 우리는 시간을 무엇과 함께 보내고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개의 그룹이 나옵니다. 위의 것, 그리고 땅의 것. 위의 것과 땅의 것이 나오는데요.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생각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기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낸다는 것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위의 것을 보내고 찾고 생각하는 것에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되는데 우리들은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겨서 이 위의 것과 땅의 것을 동시에 보는 법을 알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지평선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하늘과 바다가 맞닿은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위의 것과 땅의 것을 보기 위해서 멀리서 보기 시작합니다. 위의 것과 땅의 것, 위의 것 참 좋은 거 알겠는데 나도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에 땅의 것을 봐야 한다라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 들어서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마음으로 멀리서 그것을 보기 시작합니다. 멀리서 본다는 것이 정말 정확하게 보는 것일까요?
점점 점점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 형체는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하고 그 형체가 실상이 아닌 우리들의 상상력으로 만들어진 모습은 아닐까요? 스스로 지혜롭다라고 생각해서 먼 발치에서 보는 땅의 것과 위의 것을 동시에 보는 그 행동이 정말 지혜로운 모습일까요? 어리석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반복적으로 이야기하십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생각하라. 세상 속의 많은 움직임 속에서 우리는 위의 것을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오늘 본문 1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 뒤에 이야기들이 이해가 되어지고 받아들여지려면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이 표현이 사도 바울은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로마서 6장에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예수로 죽고 예수로 다시 살아 하나님과 연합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2장 20절 말씀에는 너희가 이제 사는 것은 너희가 사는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와 함께 사시는 것이다 라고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뒤에 이야기들을 우리가 전개해 가려면 이 한 가지 조건에 동의해야 합니다. 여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심을 믿습니까? 믿는다면 위의 것을 생각하십시오. 위의 것을 찾으십시오. 위의 것과 땅의 것은 간극이 너무 커서 그것을 동시에 보려면 정말 멀리 가야 됩니다. 멀리 가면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위의 것과 땅의 것이 구분되어지지 않는 정말 어리석은 발걸음을 하게 됩니다. 위의 것과 땅의 것을 동시에 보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3절에서는 이것을 동의한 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절 말씀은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과거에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서 감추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4절은 미래에 있을 일을 설명하는데 앞으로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 가운데 위의 것을 찾는 것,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것 절대로 어리석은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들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았던 사람들 중에 노아가 있는데요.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어디에 지었습니까? 산 위에 지었습니다. 그 모습을 볼 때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자신이 그 나무를 이어 나를 때, 아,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아, 정말 이거 맞나? 이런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는 그러한 일을 노아는 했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그 일을 멈췄습니까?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돼서 어떤 일이 이어졌습니까? 노아의 방주에 탄 노아와 가족들은 구원을 받았고 손가락질했던 많은 사람들은 죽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였습니다. 성경은 반복적으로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라. 오늘 본문으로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너희들 한 명 한 명은 하나님의 화목제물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모습 속에 어떠한 모습이 있습니까? 위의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땅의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먼 발치에서 둘 다 바라볼 수 있다라고 스스로 지혜롭다라고 여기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위의 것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시간을 같이 보내는 것에 집중합니다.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나와 함께 시간을 오래 보낼 수 있을까에 관심이 있고 그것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선택지들이 있습니다. 좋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혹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기술과 능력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법을 잊어버리셨습니까? 교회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말씀을 보는 것으로 끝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세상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위의 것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물어보는 것들 속에 아, 참 어렵다, 참 힘들다 라고 그런 마음이 다가온다면 우리는 5절 말씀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성경은 정말 쉽게 설명합니다. 너희들이 위의 것을 보고 싶니? 땅의 것을 죽여라. 오늘 시간에 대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위의 것을 보고 싶으십니까? 그럼 땅과 함께하는 여러 가지 욕이 나와 있는 음란, 부정, 사욕, 그리고 악한 정욕, 탐심과 함께하는 그런 시간들을 줄여가시고 없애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탐심이라는 늪 속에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탐심이라는 늪 밖에서 그들을 바라볼 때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허우적거리기에 나 혼자 왕따가 된 것 같아서 그 늪에 들어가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맙시다. 탐심이 우상숭배임을 모르는 그들에게 손 내밀어 이끌어낼 수 있는 우리들의 담대함, 위의 것을 바라보고 위의 것을 생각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이 세대에 절실합니다. 세상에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점점 없어져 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는 모습들이 세상에 증거되어질 때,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증거되어질 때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 드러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부족하다는 것을, 자신이 연약하다는 것을. 그래서 그것을 채우기에 오늘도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것들 속에서 아직도 하나님을 찾지 못해 늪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이들이 오늘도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곳곳에서 하나님 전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전국 방방곳곳에서 예수님 믿으라고 하는 그러한 소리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러한 소리를 내다 지금 예배의 자리에 왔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땅의 것을 보는 사람들, 그 소리를 듣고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참 시끄러운 소리, 아우성으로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를 어떻게 들으셨을까요? 천상의 최고의 하모니로 들었을 것입니다. 각각의 자리에서 독창을 할 수도 있고요. 두세 사람이 모여서 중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쩔 때는 다 함께 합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가능할 수 있는 단 하나는 하나님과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하나하나 땅의 지체들을 죽여나가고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뜻하심 안에서 다시 살아낸 지체로 세상 속에서 든든히 서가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길 소망하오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도구로 마음껏 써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